노래 잘하는 가수 사주는 어떻게 돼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이제 혜은이 이제 선생님 사주입니다. 제주도에서 나오셨네요. 56년 8월 19일입니다. 사진이 무척 이쁘십니다. 예, 젊었을 적 사진을 보니까 눈썹이 이렇게 진하시네요. 그리고 참 눈을 잘 덮고 있습니다. 이 눈썹은 인기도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인기를 끌 수 있는 <coughs> 그런 눈썹입니다. 사주를 보시면 병신년, 병신월, 무오일에 태어나셨습니다. 이렇게 화가 있네요. 병화, 병화, 오화입니다. 이렇게 인기 있는 직종, 배우, 또 연예인, 가수 이런 분들의 사주 특징이 있는데요. 오행상으로는 화오행이 있고요. 육친상으로는 식신이나 또는 상관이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시면 이제 화가 병화, 병화, 오화가 있는데요. 아주 뚜렷하게 병화들이 오화의 뿌리가 되고 통근이 돼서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는 어떤 스타성, 스타의식, 자기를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좀 잘하고 있다, 그런 사주 구조예요. 일간을 보시면 무토입니다. 일지는 무오인데 무오입니다. 이거는 12운성으로 왕지예요. 왕지인데 굉장히 주체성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와도 당차게 나갈 수 있고 굽히지 않고 이겨낼 수 있다, 이런 뜻이 있어요. 무토는 중심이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아주 강한 그런 산 같은 일간입니다. 신금이 있는데 월지예요. 식신입니다. 무토가 토생금에서 양양, 그러니까 음양이 같으니 식신인데요. 식신은 나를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노래라든가 연기 이런, 또는 뭐 말, 표현 이런 게 될 수가 있어요. 또 여자한테는 섹시함, 이쁨 이런 것도 됩니다. 식신 상관이죠. 뚜렷하게 이렇게 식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잘 표현하면서 오행적으로도 스타성이 있으면서 표현하는 식신이 있어서 뭐 연기자 또는 가수로서 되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근데 이제 복음이 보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똑같은 글자들이 있는 걸 복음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 이제 신신, 병신, 병신이 복음이잖아요. 사주는 연월일시의 뜻이 있습니다. 월이 이제 직장, 또 여자한테는 배우자 자리도 참조합니다. 물론 배우자 자리는 여자도 일지이지만 월지를 참조하는데, 또 이렇게 육신적으로는 이게 자식도 됩니다. 여자한테. 그러니까 신신 복음 이렇게 있는 거는 자식으로 인한 어떤 어려움, 그 다음에 월지는 부모 형제니까 부모 형제로 인한 어려움, 또 이게 어떤 인간적인 어려움, 그런 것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조금 힘들게 살 수 있다, 이런 것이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남편을 나타나는 글자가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식신이 이렇게 강할 때는 또 남편 복이 좀 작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남편을 나타내는 글자가 없고 남편을 극하는, 여자로서 극하는, 관을 극하는 식신이 이렇게 강해서 남자와의 인연은 좀 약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일지의 오화가 있는데 이게 또 도움이 되는 글자가 아니에요. 도움이 되는 글자가 아닌데 그렇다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배우자 복이 좀 약하다, 배우자와의 갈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운로를 보면은 이제 선생님 이제 기축대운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자대운으로 갈 거고 해대운으로 갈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불이 많아서 이 무토가 좀 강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가 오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74대운, 84대운에 자수나 해수가 오면 좀 복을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더 드셔도 요즘에는 뭐 100세 시대니까 더 일을 할 수 있고 더 인기도 끌 수 있고, 예, 그렇게 되실 걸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혜은이 선생님 되게 존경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을 봤을 때 준두라고 해서 이 코끝이 좀 좋아요. 근데 얼굴 전체의 나이를 나타나는 그런 관상법도 있지만 코 하나 갖고도 또 이제 초년, 청년, 뭐 말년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코끝을 말년으로 볼 수가 있는데 말년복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뭐 텔레비에 나온 것만으로 해서도 뭐 여러 가지 인간적인 어려움이 있으셨는데 잘 극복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나이가 더 들수록 이렇게 더 축복을 받으시고 복을 받으실 것으로 이제 느껴집니다. 그래서 또 이제 점을 쳐봤습니다. 예, 동양 타로로 혜은이 선생님의 이제 운로를 점쳐봤는데 파산, 물레방아 카드, 마라톤 우승 카드가 나왔습니다. 파산은 좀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있었다 이런 거를 나타난 것 같고요. 물레방아는 또 뭐 새로운 사랑의 인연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마라톤 우승은 마라톤은 좀 긴 거리를 달려가는 거잖아요. 이제 긴 거리를 달려가는데 결국은 우승하고 승리한다, 좀 잘 이겨낸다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혜은 선생님 조금 더 힘을 내시면 또 나이가 들수록 삶이 정말 이렇게 사랑도 오고 또 성공도 오고 말년도 아주 좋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요 태화고 동양타로 개발자입니다. 판매도 하고 있고요. 사주타로 운세, 풍수, 작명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010-4277-1922로 연락 주시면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은 혜은이 선생님 편이었습니다.